난 언제 K리그 가냐?
오긴 오는 거임?
가야지. 아니면
아, 거기서 K리그 좀 보던데. 그치?
다 보지.
아, 진짜? 시간대가 괜찮나?
응.
잘 맞나? 볼만하나?
예. 우린 밤에 운동하니까 거의 보지 뭐.
아,
거의 많이 봤지. 진짜 많이 봤지.
요즘 어떤 거 같아? 보면?
일단 청용이 울산 굉장히 재밌는 팀으로 바뀐 것 같아. 스쿼트가 일단 너무 좋고 청용이가 가면서 안정이 되게 많이 된 것 같아. 진짜. 한 선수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. 그거를 팀의 영향을 바꿀 수 있는 선수들이 있는데 청용이가 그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울산이 굉장히 안정화된 더 팀으로 갔다라는. 왜냐하면 경기를 보면 알거든. 템포를 죽이거나 템포를 올리거나 그다음에 공을 키핑해주거나. 그게 왜 중요하냐면 주위에서 뛰는 사람들이 거기에 맞게 그 수준에 맞게 따라가게 되거든. 그런 걸로 봤을 때 울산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고, 거기에 홍철, 박주호 로테이션으로 누가 나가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강하고, 또 가람이가 또 공격적인 패스, 그 정도의 퀄리티의 키 패스를 해줄 수 있는 선수를 찾기가 사실 쉽지 않거든. 근데 주위에 선수들이 받쳐주다 보니까 더 위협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장점이 또 생기는 거고, 주니어도 골 많이 넣고 있고 수비가 되게 강하고 포백이 되게 강하잖아. 태환이, 그다음에 불투이스 있고 승현이 있고 기 있고 누가 나가도 솔직히 말하면 너무 강하고 재밌는 것 같아.
전북 외국인 선수들 좀 봤어?
워낙 좋은 선수들이니까 또 전북이 퀄리티가 있다 보니까 아직 그 선수들이 가진 기량을 나는 50%도 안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거든. 그게 무슨 뜻이냐면 아무래도 코로나도 있었고 그다음에 그 전에 이제 소속팀에서 그래도 많이 좀 경기를 좀 쉬다 왔고, 그다음에 새로운 문화에 와서 새로운 음식이나 새로운 환경에 또 적응하고 안정을 찾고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. 물론 지금도 엄청 잘하고 있는데 더 잘할 거야, 분명히 그 친구들. 동료들이 잘 도와줘야지. motivation도 주고 전북은 리더들이 많으니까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.
친구 기성용 복귀전도
얘 뭐하냐? 얘. 스페인에 있을 때 일주일에 두세 번씩 전화 오더니 서울 가더니 전화 안 온다. 바쁜가 봐.
관중 들어왔었잖아요. 반 넘게 기성용 유니폼 입고 있어요.
안 샀어? 너 기성용 팬이라고 하지 않았어?
관중들. 그거 진작에 품절됐어요.
먹겠다, 쟤. <laughs> 저 이상한 소리야.
야, 잘 넘기네. 잘 넘겨.
힘이 대단해. 그 스타가 가지고 있는.
아, 그럼 추억에 젖은 팬들이 있잖아. 그런 매니아층들이 또 끈끈하잖아.
난 언제 K리그 가냐?
축구 커뮤니티에 구자철은 오긴 오는 거임 막 이런 거 되게 많아.
오긴 오는 거임?
가야지. 아니면 내가 행복해야지 뭐 팬들도 행복할 테니까 그 취지에 맞는 팀에 가는 거지 뭐.